안녕하십니까. 안세회계원 대표 방정호 회계사입니다. 오늘 제 육백칠십팔 강이요. 어, 회계감사 대상, 회사 피감사 대상한테 실행 가능한 업무가 있고 실행할 수가 없는 업무가 있는데, 어, 이것에 대해서 한번 불가능한 업무는 이제 뭐냐. 실제 피가 대, 감사를 하니까 이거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하는 행위, 즉 기장이나 내부감사, 재무제표 시스템 구축, 매도 매수 자문 이런 건 다 이제 계정과목에 영향을 주죠. 가치평가, 인사조 이런 것들은 안 된다. 그러나 재무제표에 영향이 없이 확정된 상태에서 하는 세무조정이나 자문, 조세불복, 세무조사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재무제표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새 회계감사 계약 처리 유월 십사일까지 이었고, 그다음 이제 새로운 작년 거에 대한 감사를 또 하는 때이기 때문에 이 회계사들한테는 너무나 중요하고도 민감한 시점이라서 이때 독립성 침해 여부가 되면은 이제, 어, 그 회계감사가 무효가 되니까, 아, 또 <clears throat> 어떤 해서는 안 되는 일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안세쟁전을 이번 주 전에 표지에다 이렇게 내용을 실었고요. 이 원자 여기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럼 한번 하나씩 이렇게 비교해 보면서 봅시다. 자, 먼저 회계 기록이나 재무제표의 작성은 이게 독립성 침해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가 한 기록을 자기가 감사하면 이거는 안 되는 것이죠. 스스로 하면서 그걸 감시한다. 이건 말 불가능해요. 분개 자문도 안 되는 것이고, 내부감사의 역할 대행 같은 것도 안 됩니다. 내부감사에 취임하는 역할, 그러니까 어떤 회계법인이 있는데 거기에 임원이 그 피감회사에 취임하는 것도 안 돼요. 내부감사. 그 다음에 재무정보체제의 구축도 독립성 침해에서 불가능하다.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모두 이렇게 안 된다. 이런 얘기고, 매도 매수 자문도 독립성 침해에서 불가능하다. 매도 매수 자문이 아니고 저 이미 확정된 재무제표를 가지고 증자나 감자 등에 대한 자문은 가능합니다. 그것은 이제 재무제표에 영향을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업가치 평가도 역시 그, 어, 회계 숫자를 가지고서 봐서 이렇게 평가하는 거기 때문에 아, 안 된다. 이런 회계 독립성 침해가 된다는 얘기고, 단 증자, 감자, 유상평가증은 이미 확정된 재무제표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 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인사조직 자문도 경영과 회계 의사결정에 아주 깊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절대 안 되는 독립성 침해 업무다 그런 얘기고, 재무조달, 자금조달, 알선 중개 이런 것도 이제 조달을 하면서 당연히 저희 회계 처리에 영향을 주게 되고 재무제표가 바뀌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재무제표에 본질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된다 이런 얘기고, 민사, 형사, 소송 자문 이런 것도 독립성 침해가 된다. 왜냐하면 이 형사 소송이나 민사소송을 자문하게 되면은 그 회사에 주고받는 그 금액이나 이 자산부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안 된다. 이런 얘기, 본적 영향을 끼쳐서 안 된다. 그러나 세무조정이나 세무대리는 독립성 침해 열거가 안 돼 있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미 재무제표에 영향을 주지 않고 이미 확정된 재무제표를 가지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아, 공인회계사 윤리 기준에도 규정이 잘 되어 있습니다. 조세불복이나 세무조사 등 역시 이것도 이미 확정된 재무제표를 가지고 세금만 이제 어떻게 영향을 준다거나 세금을 환급받거나 해서 이제 나중에 영향을 주는 거기 때문에 동성 침해나 이런 거 열거 안 돼 있고 가능하다. 이해관계 소지가 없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결국 이렇게 쭉 보면은 세무조정의 세무대리, 조세불복, 세무실사 이런 그 확정된 재무제표, 그 다음에 증자 감자에 대한 평가나 업무같이 확정된 재무제표 이후로 하는 것은 괜찮은데 재무제표를 확정하고 영향을 주는데 계정 과목이나 금액에 영향을 주는 것들은 절대 동성 침해는 안 되기 때문에 그 감사가 무효가 되거나 아니면 이제 그 감사인이 그 업무에서 사퇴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죠. 고맙습니다. 안세경 대표 방종했습니다.